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 잘 들어봐. 우리 1학기 기말고사 때 대칭에 대해서 한번 배웠었어. 알고 있지? 한 번만 해보자. 우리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면 뭐에 대해서 대칭이지? Y축에 대해서 대칭이었고, 벌써 까먹은 거 아니지? Y가 마이너스 y로 바뀌면 x축이고 둘 다 바뀌면 원점 맞아. 그 다음 또 뭐 있었어 마지막? Y는 x. Y는 x에 대해서 대칭은 서로 바꾼다. 다시 뭐라고? 서로 바꾼다. 맞아. 서로 바꾼다. 그러면 우리 서로 바꾼다가 아까 방금 배웠던 뭐랑 똑같아? 역함수랑 똑같아. 그러면 원함수랑 역함수랑 관계는 뭐에 대해서 대칭 관계라고 해석하면 돼? Y는 x에 대해서 대칭 관계다라고 생각하면 돼. 원함수랑 역함수의 관계는 y는 x에 대하여 대칭 관계다라는 거야. 왜냐면 우리 대칭 이동했을 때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x랑 y랑 서로 바꿔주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놓을 핵심은 뭐냐면 원함수랑 역함수의 관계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 관계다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 거기 있을 테니까 밑줄만 짝짝하고 별표 100만 개만 치면 되겠지? 진짜 중요한 거 하나만 알려줄 거야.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집중해야 돼. 이거 집중 못하면 끝나. 원함수와 원함수는 그냥 fx야. 원래 함수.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항상, 항상이야. always. 원함수와 y는 x와 교점과 같아. 근데 원함수가 아니라 역함수라고 써도 상관없어. 왜 그런지 설명할게. 저 이거 설명 좀 듣고 써. 설명 좀 듣고 써 아직. 이거 봐봐. 우리 원래 함수가 그림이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려졌다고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아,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렇게 그릴까? 아, 또 이것도 싫은데? 아, 좀 이쁘게 그릴 수 없나? 이렇게 그려보자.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면 역함수는 뭐에 대해서 대칭해야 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y는 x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그림이 진짜 그림 잘 그리고 싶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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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잘 그렸다. 그치? 그러면 원함수와 역함수는 빨간색과 파란색인 거 맞지?
네.
그러면 둘은 지금 어디서 만나? Y는 x에서 만나. 그래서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려고 역함수를 우리가 x랑 y랑 바꿔서 굳이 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왜? 어차피 어디서 만나니까? Y는 x에서 만나니까 원함수와 역함수와 교점 구할 때에는 원함수 또는 역함수에 대해서 y는 x와의 교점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게 핵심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나요? 역함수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함수 fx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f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이고 f의 inverse 7이 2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f inverse 7이 2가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바꿔줄 수 있지. 뭐라고? F의 2가 7이 된다라고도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f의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f의 2가 7이 되는 거니까 사실상 좌표로 표현하면 2,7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되는 거 맞지?
네.
그럼 이거 두 개 가지고 몇 차 함수 구하면 돼? 1차 함수 구하면 돼. 기울기는 5분의 10이 되는 거고. 맞아? 그리고 y는 2에다가 첫 번째 거 가지고 할게. x-2에 플러스 7 해주면 되는 거니까 2x 마이너스 4에 플러스 7이니까 3. 그러면 a는 2가 되는 거고 b는 3 되는 거 맞지?
네.
이렇게 구하면 끝나는 거야.
오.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두 번째, fx에 대해서 우리가 f inverse 2가 0이 되는 거니까 f의 0은 뭐가 되는 거야? 2. 그리고 f의 0이니까 f의 0이 지금 2가 된 거잖아. f의 2가 3이 되는 거니 둘 가지고 1차 함수 구하면 되는 거네. 요거 가지고는 문제 계속 풀어주면 돼. 앞에랑 똑같았어.
네.
다음 함수 fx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야. 요거는 진짜 중요해요. 일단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가 돼야 돼? 1대1 대응이 돼야 돼. 잘 들어. 여기 봐. 우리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 요게 무슨 함수냐라고 물어본다면 첫 번째 범위 함수라고 불러줘야 돼. 다시 뭐라고? 범위 함수. 범위에 대해서 함수가 나뉘어져 있는 거를 범위 함수라고 하고, 우리 범위 함수의 대표적인 게 절대값 함수야. 다시 뭐라고? 절대값 함수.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 x-a라고 되어 있으면 두 가지로 나뉘는 거지. 어떻게? X가 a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하나랑 x가 a보다 작았을 때 하나로 나뉘어져 가지고 양수면 플러스 음수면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요거를 대표적인 범위함수라고 하는 거야.
네.
알겠지?
그러면 잘 생각해보자. 우리 범위함수라는 것은 요 지금 fx에 대해서는 1을 기준으로 좌우가 다른 거 맞지? 예?
네.
네. 그러면 1을 기준으로 좌우가 다르니까 함수를 확인해 보는 거야. 1을 기준으로 크거나 같을 때에는 기울기가 무슨 수야?
양.
양수야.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1대1 함수가 돼야, 미안, 1대1 대응이 돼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1보다 작았을 때는 기울기가 음수면 돼, 안 돼? 안 돼. 왜? 무슨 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주연 이해됐어? 그러면 1보다 작았을 때는 기울기가 무조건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양수여야 돼. 즉 여기에 있는 x의 계수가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양수여야 돼. 즉 2에다가 1-k를 곱한 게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1-k는 0보다 크고 k는 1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어야지. 주연 괜찮아? 요거 하는 김에 조금만 더 해보자. 1대1 대응이 되었을 때 범위함수로 나왔지만 범위함수의 두 개의 기울기로 나와 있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x가 뭐 1보다 크고 얘는 x가 1보다 작거나 같았을 때로 하자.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면 주연아, 1대1 대응이 되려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 두 가지. 첫 번째는 뭐겠어?
X1.
1대1 대응이 되려면 두 가지를, 여기의 식에서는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 그걸 이제부터 해석할 거야. 이건 좀 고난도 개념이거든. 그래서 집중해서 잘 들어야 된다. 문제집에도 없고 교과서에도 없다. 1대1 대응이 되려면 첫 번째, 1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 돼. 무슨 뜻이냐? 위에다가 1을 대입하든 밑에다가 1을 대입하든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1에 대해서 함수값이 하나는 우상향 하나는 우하향이지만 함수값이 이렇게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괜찮아? 그러면 함수는 돼, 안 돼? 함수는 되는 거지. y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다 한 개잖아. 근데 1대1 대응은 돼, 안 돼? 안 돼. 왜? 요 사이에서 교점이 몇 개니까? 0개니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가 왜? 에? 아이씨, 큰일 났다. 이 진짜 이거 다시 그려야 돼. 홀롤롤 홀롤롤롤 홀롤롤. 오케이. 아, 여기 있는 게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어디까지 가야 돼? 저 빵꾸뽕까지 계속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 이렇게 딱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야지 1대1 대응이 되는 거잖아. 한마디로 요 위에다가 1을 대입한 거랑 요 밑에다가 1을 대입한 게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A 플러스 B랑 C 플러스 D가 똑같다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잘 들어야 돼, 주연아. 하나가 기울기가 양수면 하나는 기울기 무슨 수여야 돼? 무조건 하나가 기울기 음수면 하나는 무조건 뭐여야 돼? 음수여야 돼. 그 말의 핵심은 뭐냐면 두 기울기의 곱이 뭐여야 돼? 0보다 커야 돼. 음수 음수 곱해도 양수고 양수 양수 곱해도 뭐니까?
0보다 크니까.
0보다 크니까. 즉 두 번째는 뭐냐면 A랑 C랑 곱했을 때 항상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야. 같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기울기가 0이면 무슨 축과 평행한 거니까?
X축이랑
X축이랑 평행한 거잖아. 이렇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잘했어. 그래서 두 기울기의 곱은 항상 양수여야 된다가 핵심이야. 요것 좀 정리 좀 해줘. 다음 개념 필수 16번 역함수 구하기네요. 우리 fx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거의 역함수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지? 그러면 fx를 잠깐 y는으로 바꾼 다음에 괜찮아? 그 다음에 x랑 y랑 서로 뭐 해주면 돼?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y는으로 바꿔야 되니까 두 배를 해주고 난 다음에 y는 2a 넘어가게 되면 2x-2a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괜찮아? 그럼 얘가 지금 f inverse x가 되는 거니까 f inverse x가 지금 bx-2랑 똑같대. 그러면 b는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고 a는 뭐가 되는 거야? 1. 둘을 더해달래. 그러면 a 더하기 b는 3이 된다라고 해주는 거지. 어렵지 않죠? 함수 fx랑 gx에 대해서 다음을 구해달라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얘는 지금 f의 inverse circle g의 inverse에 2를 대입한 거 맞지? 그럼 f inverse 안에 g의 inverse 2를 대입한 거 맞지? 그러면 우리 g의 inverse랑 f의 inverse를 구해야 될까 안 구해야 될까? 안 구해도 돼요. 왜? 이제부터 왜 그런지 설명할게. G의 inverse 2를 우리가 구해주는 거 맞지?
네.
요거 지금 알아 몰라?
몰라.
모르니까 잠깐 뭐라고 둘까?
K?
오케이, A라고 둘게. 그러면 G의 뭐가? A가 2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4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A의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1이 나오는 거 맞지?
네.
아, 그러면 G inverse 2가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굳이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다. 구하지 않는다. 귀찮잖아. 그럼 이번에 F inverse 1을 구하라고 되어 있지? 얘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B라고 두고 F의 뭐가? B가 1이 되니까 B를 fx에다가 집어넣으면 3b-1이 1 되는 거니 B는 3분의 2가 되겠네. 그러면 f inverse 1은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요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2. 끝. 만약에 여기 2가 아니라 x가 나왔을 때는 노가다를 해야 돼. 근데 숫자로 나와 있을 때는 계산한다라는 거야. 괜찮죠? 한 번만 더 해봅시다.
2번 F inverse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F circle F의 inverse circle G의 inverse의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지. 근데 F랑 F inverse는 항등함수니까 지워도 돼, 안 돼? 돼. 그러면 G의 inverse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얘 알아, 몰라? 모르니까 잠깐 C라고 둘게. A, B 썼잖아. 아, 진짜. 그러면 G의 뭐가? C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gx 함수에 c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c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c는 3이 된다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괜찮아? 오케이. 필수 18번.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직선 y는 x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우리가 그림을 먼저 확인하고 f circle f의 inverse a 구해달라고 되어 있는 거 맞아?
네.
어? 그러면 먼저 y는 x의 그림에다가 y의 값이 a면 x의 값도 뭐가 돼야 돼? A가 돼야 되는 거고 y의 값이 b라면 x의 값도 뭐가 돼야 돼? B가 돼야 돼. X의, 미안, y의 값이 c라면 x의 값도 뭐가 돼야 돼? C가 돼야 되는 거고 y의 값이 d라면 x의 값도 d가 돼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우리 f의 inverse, 미안, f circle f의 inverse니까 f inverse의 f inverse a 구해달라는 거랑 똑같지? 그러면 요거의 말의 뜻은 a가, 즉 a가 y였을 때 x의 값 구해달라는 거 아니야? 요거를 다시 한번 해석해보자. F inverse a가 뭔지 몰라서 잠깐 k라고 두는 거야. 즉 f에다가 k를 집어넣었을 때 a가 되게 하는 k를 구해달라는 거야. 괜찮아? 그럼 우리는 inverse는 거꾸로 봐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돼. 무슨 뜻이냐? A가 되게 하는 함수값, 미안, x의 값은 뭐인 거야? B. 그래서 이 k가 지금 b라고 생각해도 돼. 즉 b였을 때 a가 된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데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 A가 되게 하는 함수값이 뭐냐라고. 아우, 자꾸 함수값이라고 해. 미안해. B가 A가 되게 하는 x의 값이 뭐냐라고 해석해도 무방하다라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f의 inverse a라는 것은 b가 되는 거고 그러면 f inverse a 대신에 b를 집어넣으면 f inverse b를 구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면 f inverse b는 b가 되게 하는 x의 값 구해주는 거지.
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네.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C가 된다라고 해주면 되는 거지.
괜찮아?
네.
그래서 inverse, 즉 역함수에 대한 문제는 함수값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해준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괜찮죠? 우리 함수 fx랑 역함수 f inverse x에 대해서 fx랑 f inverse x의 교점을 p라고 한대. 그러면 우리 역함수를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내가 앞에서도 했었지? 역함수와 원함수의 교점은 y는 x와 원함수든 역함수든 하나 잡아가지고의 교점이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굳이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fx랑 y는 x랑의 교점 구하는 거니까 요거 y는 3x 플러스 10이 되는 거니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똑같다라고 하면 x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러면 3x 플러스 10이랑 x랑 똑같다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맞지?
네.
쭉쭉 넘겨가지고 계산했어. 근데 y는 x 위에 있는 점이잖아, 교점이. 그러면 y의 값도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5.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되는 거니까 원점인 5와 0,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까지의 거리 구하는 거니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해주는 거지. 루트 씌운 다음에 둘을 빼준 거의 제곱이잖아. 빼준 거에 제곱하면 25, 빼준 거에 제곱하면 25니까 루트 50 계산하면 5루트 2가 된다라고 해주면 되겠네. 괜찮죠?